자, 지금 이미지가 있는데요. 자, 이 이미지를 하프톤 패턴을 이용해서 좀 다른 형태로 팝아트적인 느낌 또는 뭐 캠페인 이러한 느낌이 나도록 바꿔볼게요. 전경색, 배경색 초기화합니다. 검정색, 흰색이 되도록 전경색, 배경색 초기화를 한 후에 필터에 보면 필터 갤러리가 있어요. 자, 필터 갤러리를 열어주자. 그 다음에 스케치 효과 들어갑니다. 자, 이 스케치 효과의 맨 마지막 부분을 보면 하프톤 패턴이 있어요. 선택해 주시고요. 크기를 한 단계 올려주고 대비를 올려주겠습니다. 적절하게 삼십 정도로 잡을게요. 삼십 정도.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기를 더 크게 하거나 대비 조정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미지는 보일 수 있도록 자, 망점을 만들어 줍니다. 확인. 자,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면은 자, 이미지 망점이 적용이 됐어요. 자, 확인되시죠? 그 다음에 텍스트를 입력을 할까요? 자, 문자 툴 작성하고 입력을 하고 글자의 종류를 어, 영문으로 할 건데 뭐 이건 나중에 정해도 되고 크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적용을 해도 되고 색깔만 녹색 계열로 갈게요. 그리고 글자들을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적절한 위치에다가 자, 글자 종류도 마찬가지로 고딕 스타일이 조금 날 거예요. 그냥 어도비 고딕 스탠다드, 자, 이걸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배경을 선택하시고요. 자, 이미지에 조정에 색조 채도 단축키 컨트롤 U를 눌러줍니다. 자, 컨트롤 U를 누른 다음에 색상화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색조 또는 채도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해서 색깔을 다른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원하는 스타일대로, 또는 밝기를 좀 더 밝게 해서 날려도 됩니다. 수치 정해서 해볼까요? 색조를 딱 떨어지게 그냥 백구십 하고요. 채도를 백, 그 다음에 밝기는 오십. 자, 이런 식으로 딱 지정을 해서 뒷면의 색상을 완전히 다른 색으로 바꿨어요. 자, 이렇게 완성을 하고 나서 이제 글자 색깔 같은 경우에는 배경하고 어울려야 되니까 배경하고 어울리는 색상으로 재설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밝게 날아간 거는 이런 이제 원색 계열보다는 약간 뭐 회색이 나을 것 같다. 그러면 회색 계열로 바꾸셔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마찬가지로 얘네들도 레이어를 복제를 한 다음에 텍스트도 똑같이 복제를 하고 뒷면을 끈 다음에 배경 사본에 대해서 다시 색조채도 이용을 하면 다른 색 톤으로 바꿀 수가 있죠. 밝기도 마찬가지로.
하프톤 패턴 이용해 가지고 포스터 스타일이나 아니면 이제 광고 스타일의 어떤 이제 전단지 효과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내면은 원본 배경만 있으면 원본 배경을 계속 사본 만들어 가지고 같이 적용을 해서 그룹화를 시키면 다양한 색상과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예 컬러 사진을 흑백으로 만들어서 그 흑백 사진 자체를 하프톤 주고 망점의 크기 같은 거 자유롭게 조절 가능하지. 이러한 망점의 크기를 주면서도 마찬가지로 다양하게, 또는 아예 글자를 바꿔볼 수도 있겠죠. 지금 여기 피스 가로 형태의 글자인데 이러한 가로 형태의 글자를 마찬가지로 돌려가지고 세로 형태의 글자로 바꾼다든가 아예 작성을 할 때 그런 것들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이렇게 그냥 싹 돌려도 되고, 아니면 세로 수평, 세로 문자가 있으니까 자, 이러한 세로 문자를 가지고 입력을 해줘도 되겠죠. 자, 여기에서 투영되는 느낌을 만들고 싶으면 뭐 마찬가지로 칠색 빼도 되고 칠색을 줄이면 되죠. 그러면 뒷면이 투영될 수 있도록 설정이 될 거예요. 또는 불투명도를 낮춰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지와 그 다음 텍스트를 적절히 배치를 해서 어떤 다른 형태의 느낌을 줄 수 있다.